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저 말리지 마세요. <laughs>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할 거예요. 극단적인 3일간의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지금은 오후 시간이고요. 3일 동안 극단적인 다이어트 할 건데, 극단적인 다이어트의 재료는 바로 짜잔 <laughs> 계란입니다. 구운 계란이고요. 계란을 3끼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려고 하거든요. 손님들이 계셔서 지금 조용히 먹겠습니다. 저의 계란 다이어트 첫날 세 번째 식사예요. 마지막 식사. 지금 한 6시쯤 됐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laughs> 먹방이 됐어. 네, 아까 제가 그 영상 찍다가 손님이 오셔가지고 카페에서 손님이 오셔서 중간에 좀 중단을 하다가 막 바쁘게 지내다가 다시 영상을 찍어요. 네, 오늘부터 제가 계란 다이어트 시작하는데요. 원래 한참 식단하면서 주말에는 조금 먹고 주중엔 조금 조절하고 이렇게 식단 관리하면서 조금 체중 조절도 하고 몸의 근육 상태나 이런 것들, 라인들, 눈바디 체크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피트니스도 제대로 못 가고 피트니스를 안 가니까 괜히 식단도 완전 무너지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탄수화물 섭취 엄청 하고 하다 보니까 확 쪄가지고 다시 식단으로 가기 전에 제가 급하게 한번 몸에 충격을 팍 준 다음에 다시 이제 리셋을 <laughs> 하기 위해서 하는 다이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3끼를 먹었는데 오전에 계란 <laughs> 6개랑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10알을 먹었어요. 그리고 점심 때 계란 3개 먹고 그때 괜찮았거든요. 계란 3개 먹고 그 다음에 오이 하나 이렇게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영상이 저녁 식사예요. 이렇게 첫날 하루는 성공적인 것 같아요. 집에 가서 <laughs> 뭐 먹지만 않으면 이제 성공적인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운동하러 가고 내일도 조금 이렇게 보내보려고 해요. 오늘 하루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틀만 더 하면 됩니다. 아자! 오늘이 드디어 두 번째 날입니다. 계란 다이어트 시작한 지 두 번째 날. 첫 끼인데 저 아침에 공복으로 운동하고 지금 첫 끼 먹어요. 지금 12시에 오픈해서 1시 부근에는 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지금 손님이 한 텀 나간 다음에 1시 넘어서 지금 첫 끼 먹는데 이렇게 먹어요. 계란 3개, 사과 4분의 1개. 일단 이렇게 먹을게요. 물 좀 마셔야겠다. 계란부터 먹을게요. 단 거부터 먹으면은 당 지수가 올라가니까 일단. 계란만 먹으니까 식사가 너무 빨리 끝납니다. 그리고 사과는 4분의 1개지만 그래도 확실히 단맛이 있어서 맛있군요. 사과는 많이 안 먹는 게 당지수가 높아가지고 일단 아침에 먹는 사과는 좋다고 하니까 4분의 1개만 먹었고요. 일단 오후에는 토마토랑 먹을 예정이에요. 배고플 것 같은데 잘 견뎌낼 수 있겠죠? 배고픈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드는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그쵸? 네, 여러분. 오늘은 계란 다이어트 두 번째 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중간중간 먹는 거 다 찍으려고 했지만 카페에서 일하면서 조금 바빠가지고 찍을 타임을 놓쳐서 그냥 첫 끼만 찍고 중간에 먹었던 거는 일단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고요. 총 오늘 아침, 아, 그, 아까 첫 끼 먹고 중간에 계란을 한 4개 정도 더 먹고 그때 먹었던 거는 토마토, 방울토마토 말고 그냥 일반 토마토 한 개랑 계란 4개를 같이 먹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끼니는 계란 3개랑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한 잔. 네, 커피는 아메리카노로 다이어트 기간에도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두 번째 날까지 실천한 결과 지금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퇴근하고 나서기 때문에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점이라서 저녁 시간이에요. 조금 이게 극단적인 <laughs> 다이어트긴 하잖아요. 그래서 좀 힘이 없긴 해요. 그래도 계란을 먹어서 그런지 그렇게 배고프지는 않은데 좀 평상시보다는 힘은 그렇게 <laughs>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래도 오늘 견딜만 했고요. 이제 내일만 하면 요 식단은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잘 버텼고 내일 하루 더 잘 실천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저 약간 얼굴은 야윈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거울 보니까 약간 얼굴이 조금 야윈 것 같더라고요. 얼굴 살은 좀 빠졌는데 몸에는 그렇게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제가 원하던 결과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오늘이 이틀째 마무리하고요. 지금 조금 오늘 일이 좀 많았어서 피곤한 상태라서 얼른 또 씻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두 번째 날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일도 성공을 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두 번째 날은 마감하도록 할게요. 드디어 오늘이 셋째 날입니다. <laughs> 저 사실 오늘 포기할 뻔했어요. 그냥 이거 영상을 첫날부터 찍어서 이제 3일을 하는 게 목표였잖아요. 근데 이틀 하고 그냥 이틀만 했다고 포기하는 <laughs> 영상을 찍을 계획이었었거든요. 왜냐면 아침에 너무 힘도 없고 그 다음에 운동 갔다 왔는데 너무 허기지고 그냥 되게 막 칼칼한 국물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 포기할 뻔했는데 그래도 영상을 시작했는데 그리고 앞에 찍어놓은 게 아까우니까 그래도 포기했다고 하는 영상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했지만 어쨌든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제가 <laughs> 오늘 지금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은 1시간 조금 넘었어요. 아침부터 공복 상태였었고 공복에 운동 갔다가 아까 그 포기하고 싶었던 그 순간에 <laughs> 견과류를 조금 먹었어요. 견과류 호두 2알 먹고 지금까지 있었고 지금 이제 오늘 마지막 세 번째 날 식사의 첫 끼는 이건 ABC 주스고요. 그 다음에 <laughs> 지긋지긋한 계란입니다. 진짜 정말 그러면은 제가 시식을 하겠어요. 어쨌든 오늘 이게 첫 끼인데 끝까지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한숨 소리에 웃음이 나네요. 어쨌든 그러면은 그냥 오늘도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쨌든 얼굴은 조금 어제보다도 조금 붓기나 이런 거 좀 빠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겠습니다. 원래 공복에는 ABC 주스는 공복에 마시는 게 좋거든요.
포크로 먹으니까 계란이 부서져가지고 자꾸 흘려서 스푼으로 <laughs> 먹을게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어제까지 3일간의 계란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와! <laughs> 혼자 좋아하고 있어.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제가 고비였거든요. 정말 저 어제 포기할 뻔했는데 여러분이 보고 계시다는 생각에 어제까지 마무리를 잘 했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기본적인 다이어트 식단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뭐다? 결과겠죠. 저는 총 2.5kg 정도 감량했어요. 오늘 아침 공복에 재보니까 계란 다이어트 3일 하고 나서 2.5kg 줄었는데, 저는 사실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좀 잘 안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몸무게 변화가 없어서 항상 절망하는데, 제가 살이 쪘다고 느끼는 부분이 항상 러브핸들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잡았을 때 뭔가 뭉텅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극단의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한 건데, 아무래도 오늘 아침에 눈바디도 찍어봤는데 확실히 조금 라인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확 빼려고 한 것보다는 그냥 단기적으로 충격을 좀 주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다이어트 식단으로 들어가기 전에 리셋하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그냥 좀 괜찮았던 것 같고요. 이거는 길게 추천드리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이 극단적인 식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길게 하시면은 건강에 좋지 않겠죠. 그래서 건강한 다이어트가 제일 좋은 거고, 급할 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급하게 어디를 가야 된다거나 이럴 때는 급하게 다이어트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정체기가 왔을 때 같은 식단으로 맨날 반복을 하다 보면 내성이 생겨가지고 살이 더 이상 안 빠지는 것 같고 그런 때가 있어요. 그때 조금 이렇게 충격을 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하면 되겠죠. 내일부터는 이제 일반적인 다이어트 식단으로 들어갈 거예요. 7월 말경에 바디 프로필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식단 관리를 조금 철저히 할 계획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과정을 여러분에게 중간중간 식단이랑 운동 이런 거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저의 3일간의 계란 다이어트 성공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급할 때, 다이어트 정체기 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저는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다이어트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